오늘 아침 뉴스에도 접했듯이 병원 앞에서, 응급실 앞에서 두 시간을 대기하다 저희 구급대원이 아이를 받았습니다. 전혀 부끄러운 게 아니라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구급대원들이. 그래서 제 이 행동이 국민에게나 조직에 해가 된다면 저는 징계를 받을 것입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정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응급의료 체계를 완성하라. 응급의료 체계의 첫 단추는 일일구 구급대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전선에서 헌신하는 일일구 구급대는 현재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최근 응급실 과부하로 인해 발생하는 응급실 뺑뺑이 문제가 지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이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응급환자를 신속하게 병원으로 이송해야 하는 일일구 구급대의 의료기관 수용 거부는 여전히 이곳 저곳 병원을 찾기 위해 전전하는 현실이 계속되고 있다. 현재 일일구 구급대의 상황이 언론에 노출이 되고 있지 않을 뿐 응급의료 현장에서 발생하는 응급실 뺑뺑이 문제는 완화되지 않았습니다. 작년 팔월 이십이일 정부 서, 어, 정부 서울청사 앞에서 열린 응급실 뺑뺑이 기자회견 이후 응급실 뺑뺑이 사태가 언론을 통해 알려졌고, 구월에는 소방청이 구급 현장 활동에 관련 언론 대응 유의사항 지침이라는 알림을 문서를 배포해 구급대원들의 언론 접촉을 제한하는 조치를 내려졌다. 이로 인해 응급의료 현장의 실태가 국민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고 있으며 대부분 병원과 응급실 의사들의 상황들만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고 있다. 올해 이월 보도된 대구에서 이마 열상을 입은 환자가 병원을 찾지 못해 치료 시기를 놓쳐 사망한 사건, 삼월 회식 후 귀가하던 남성이 낙상으로 머리를 다쳐 받아주는 병원이 없어 귀가 조치되었다가 결국 상태가 악화된 사건 등은 일부 사례에 불과하다. 현재 도심 지역의 일일구 구급대는 이러한 출동을 하루에도 여러 차례 경험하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현실은 국민에게 충분히 알려지지 않고 있으며 응급 환자의 치료 지연에 대한 책임이 구급대에까지 전가되는 일이 발생하고 있다. 구급대원들은 많이 지쳐있고 환자를 적절한 병원으로 이송하지 못하는 상황이 반복되면서 큰 자괴감과 스트레스, 이제는 몸도 마음도 상처만 쌓여가고 있다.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하지 못하는 경우 구급활동 일치에 현장 처치라는 명목으로 마무리되고 있는 상황이 많아지고 있으며 병원 선정, 선정 문제로 인해 심신이 지쳐가고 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러한 환경이 지속되면서 구급대원들이 환자의 상태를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다. 병원 전 단계의 응급의료 시스템에서는 환자의 상태를 과대평가해야 하며 이를 위한 개선책이 시급한 상황이다. 가장 우려되는 점은 국가 재난을 담당하는 일일구 구급대의 현실적인 정책이나 법 개정 과정에서 과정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는다는 것이다.